내가 전략을 세웠지.
누간 그 상대는 신영.
김두한을 죽이기 위한 전략. 초반에 조지는 것이다.
나 김두한이다.
김두한인데 어쩌라고 이 말뼈다귀 같은 새끼야. 뒤졌다. 전화를 장비합니다. 이게 수비적으로 할 필요가 없어. 최대한 빨리 초반에 김두한을 조지는 겁니다. 전화 필요 없어. 개죽이? 그래, 바로 꺼내자. 모든 하수인에게 돌진을 부여합니다.
너희들을 오늘 단죄하러 왔다.
이게 무슨 소리야?
기다려봐. 이거랑 이거를 바로 뽑아. 좋았어. 아니 피를, 아니 괜찮아요. 다음 턴에 때리면 되기 때문에. 저 비밀 카드는 무시해도 될 겁니다. 아, 위협해.
이 반동놈의 새끼들.
이 반동놈의 새끼들.
넌 오늘 시체가 될 것이다.
뭐, 뭐, 뭐요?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잠깐만. 계속 때려. 그 다음에 돌진!
아프리카 놈들 못 숨지.
아니!
아프리카 놈들 찾을 거야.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아!
아, 내 눈!
아, 괜찮아. 아씨, 괜히 뽑았네. 아, 언젠가는 저 비밀 카드가, 어? 또 공격을 할 것이었기 때문에 괜찮아요. 와, 진짜 쓰레기 아닙니까? 진짜 저거? 모든 하수인에게 돌진을 부여합니다. 잠깐만. 돌진 전위대를 뽑아주고. 자.
반동이다!
반동이다! 김두한을 졸라 때려! 초반에 조져! 초반에 조져야 돼, 초반에! 무섭지, 새끼야. 너 피 이십일밖에 안 남았어. 심형만 공격합니다. 도발 따위 무시합니다. 뭐요? 공격력이 이인데? 아! 이거 쓰면 된다. 잠깐만. 공격력이 이. 하수인을 도발 능력이 있는 영의 일 개구리로. 잠깐만, 이게 몇 코스트짜리야? 삼 코스트? 하...
여기 이쪽에.
야, 쟤 심형만 공격하는데 그냥 놔둘까? 저 놔둬도 되지 않을까? 아, 만, 마나가 부족하네?
어디다고요? 여기 이쪽에.
기다려봐. 그 다음에 내 피 관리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얘 어차피 심형만 때리는 거잖아. 아, 이게 지금 돌진 능력을 부여한다는 게 한 번 더 때리게 한다는 건 아니잖아. 돌진? 새끼야, 미안해.
이제를 어찌하면 좋겠소?
뭐 별일이야 있겠나?
뭐 별일이야 있겠나. 잠깐만. 아, 이거는 진짜 무시해도 될 것 같은데. 그럼 소환을 하자.
바로 사회주의 낙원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턴 종료합니다.
또 비밀카드야? 할 게 없나 보구만. 할 게 없어. 난 맞아도 됩니다. 난 맞아도 돼요. 괜찮아요. 야, 골든 리트리버 소환.
제가 직접 지체장애인의 위기 상황을 재현해 보겠습니다.
좋아. 앙. 때려. 좋아, 좋아, 좋아! 깬다, 깬다, 깬다! 야, 개쉽게 깨네. 하! 하! 어떻게든 버티는 거 봐라. 야, 이거 다음 턴에 바로 깰 수 있는 거 아니야? 깼다! 야, 뭐야, 이거 엄청 쉽네, 이거. 완전 쉽네.
아.
앙. 야, 일 모자라? 아씨. 잠깐만. 카드를 일단 한 장 뽑아. 뭐야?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아! 아, 이거 할 수 있는 게 없네? 괜찮아. 이거 다음 턴에 무조건 끝나요. 이 새끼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괜찮아! 끝났어! 하. 하. 죽어라. 앙.
말이야. 누군?
야, 뭐야, 이거. 이렇게 깨니까 완전 개쉽네. 아하, 이렇게 깨는 거구나. 예! 아, 이게 초반에 그냥 빨리 조지면 깰 수 있네. 아, 별로 안 어렵네.